안녕하세요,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, 김마에티비의 김마입니다. 제가 아주 짧게 또 한 가지 공지사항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얼굴을 비추게 됐네요. 우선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클리어 스카이를 업로드를 완료했죠. 스토커 3편 시리즈를 다 업로드를 완료한 상태에서 지금 또 다른 게임을 업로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업로드를 안 한다고 놀고있는게 아니고 지금도 계속 게임 플레이를 하고 있고 녹화랑 편집, 자막 작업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. 90년대 중반에 FPS 게임의 한 획을 그었던 아주 대표작입니다. 제가 둠3랑 퀘이크4를 작업하면서 언젠간 이 게임을 작업했으면 좋겠다 싶었던 게임이거든요. 네, 정말 굉장한 게임입니다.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 90년대랑 2000년대 초반에 컴퓨터 게임을 즐긴 PC 매니아라면 누구나 다 아는 게임입니다. 맵이 지금 20개가 넘거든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게임이 어려워요. 네, 어렵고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다음 주 초에 예고편을 하나 띄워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90년대 한 획을 그었던 게임입니다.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